내가 이렇게 움직이거나 거리를 가까이 두면 이렇게 만나잖아요, 쉽게.
오래 걸리지 않게 다가갈 수 있는 거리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손을 맞잡고 나아가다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습니다.
함께한다는 그 자체, 많은 사회복지사들을 만나는 과정에서 한 분 한 분의 과거와 현재와 그리고 미래를 함께할 수 있다는 사실이 즐겁습니다. 그래서인지 대전사회복지사협회 동행상 아이디어 내신 분께 감사드리고요.
권익을 위해서 다양한 제도랄까요? 그런 것들을 많이 준비해 주셨던 게 어, 제일 먼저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어, 유급 휴가, 휴가제라던가 저희 건강검진 관련된 지원들을 많이 준비해 주셨는데 그런 부분들이 좀 현실적으로 많이 와닿아서 기억에 남지 않나 싶습니다.
소통이죠. 짧은 대화도 함께하는 활동의 관계를 더 깊게 하고 즐거움을 나눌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. 또 공동 프로젝트나 활동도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.
예, 노무 관련해서 뭐 권익, 그리고 법적 해석, 종사자 처우 개선 이렇게 좀 자세하게 안내해주는 어찌 보면은 노랑 나랑이 노무사님이시죠.
어, 올해 같은 경우는 제가 건강검진 대상자였어요. 그래서 지원 통해서 제 건강도 한번 확인하고 또 앞으로 개선해야 되거나 노력해야 되는 부분도 또 알게 되어서 저는 잘 이용하고 있었습니다.
이번에 제가 참여한 단체 해외 연수도 처우 개선 제도 정책에서 쉼과 배움을 함께하는 취지에서 진행되었다고 알고 있습니다.
사회복지사들의 목소리가 확대되었으면 좋겠어요. 정책 제안 과정에서 사회복지사들의 목소리가 더 많이 반영될 수 있도록 관심을 갖고 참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. 온라인 청원에 참여하거나 지역사회에서 사회복지사 관련 문제에 대한 의견을 표명하는 것처럼 더 많이 사람들의 서로의 요구를 듣고 함께 행동하는 것이 필요하겠죠.
네, 제가 대사협 교육은 꼼꼼히 좀 챙겨보는 편인데요. 어, 전한나 작가랑 함께한 북토크가 아주 기억에 남습니다. 저는 사실은 생애 첫 에세이도 출간하고 특히 사회복지사들의 어, 기술적 글쓰기의 업무에 정말 도움이 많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.
회원 네트워크 사업 퇴근하고 뭐하지의 야구 관람 때였습니다. 대전 사회복지사분들과 한화 이글스를 응원하고 있었는데 함께 온 사회복지사분이 치킨을 나와주셔서 맛있게 먹은 경험이 있습니다.
네, 사회복지단체 연수지원 사업으로 일본을 다녀온 적이 있어요. 이십이 년 차 사회복지사로 일하면서 저와 다른 분야에 근무하면서 한 번도 못 배웠던 분들이지만 먼저 알아봐 주시고 친해지고 싶다시며 인사 건네주신 분들이 있어 정말 감사했습니다.
지금 내 자리에서 배움과 학습 꾸준히 실천하면서 이 일을 계속하고 있으면 어, 대사협의 비전처럼 나의 전문성이 높아지는 기회, 그리고 위상을 높이기 위한 노력하는 사회복지사 좀 더 성숙해지지 않을까 좀 기대했습니다.
인권이나 최중증 장애인, 웃음치료 등 자격증 공부를 하면서 저를 다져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.
처음에 복지관에 오고 대전이란 곳에 처음 왔을 때 어, 굉장히 두근거림도 있었지만 적응하는 데 어려움도 있었거든요. 근데 지금까지 돌아보니 너무 잘해왔던 것 같아요. 앞으로도 충분히 잘해올 것 같고 또 내년이 기대됩니다. 잘할 것 같아요.
사회복지사로서 누군가의 멘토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스스로 계획한 사업을 진행해 대전 사회복지사분들의 권익을 증진시키고 싶은 욕심이 있습니다.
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라는 속담처럼 현장에서 어렵고 힘든 일, 즐겁고 신나는 일, 동료들과 함께 한 뼘 더 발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지금도 수고하고 있고 지금 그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견딜 수 있었습니다.
올해도 함께 고생 많았습니다. 협회 직원분들, 현장에 계신 대전 사회복지사 동료분들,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더 다가가.
더 다가가.
더 다가가.
모두 함께하는
대전 사회복지사.
안녕!
안녕!